오늘의 약초는 이 나무입니다. 아, 짙은 녹색의 잎에 흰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이 나무는 시청자분들이 쉽게 자주 만날 수 있는 나무는 아닙니다. 아, 비교적 높은 산에 있고요. 쉽게 눈에 띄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어, 생태공원에서 자라는 나무입니다. 아, 그러나 이 나무 약재는 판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보면은 비슷비슷한 나무가 많아서 처음 약초를 공부하는 분들은 어, 많은 난관에 부딪힙니다. 네, 이 나무도 보면은 아카시 잎을 닮았고요. 어, 열매도 꽃도 비슷합니다. 아, 아카시 나무 같은데 왜 한여름에 꽃이 필까 할 수 있습니다. 또 아카시 나무 같은 모습에 한여름에 꽃이 피니까 이 나무는 회화나무인가 보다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나무는 아카시아 나무를 닮고 또 회화나무하고도 비슷합니다. 이 나무가 아카시나 회화나무와 같은 콩과의 다름나무입니다. 네, 크게 자라면 이십 미터 정도까지 크는 낙엽 교목입니다. 아, 이 다름나무는 아, 약성이 좋아서 민간에서 선화삼이라고 부릅니다. 아, 갑상선 질환, 임파선 질환, 아, 암에 효능이 있는 중요한 약초입니다. 아, 이 다름나무의 한약명을 아, 꽃을 조선괴, 아, 가지 등을 양괴라고 하는데요. 괴는 회화나무를 뜻합니다. 아, 집안에 심으면 학자가 나오고 집안이 번성한다는 나무죠. 그 회화나무는 어, 꽃을 괴화, 열매를 괴각, 잎과 가지를 괴엽, 괴지 등으로 부르는데요. 어, 중국에서 들여온 나무입니다. 아, 이 다름나무는 조선의 괴, 조선의 회화나무다 하여 조선괴로 부르는 것입니다. 네, 회화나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회화나무인데요. 다름나무나 이 회화나무나 아, 아카시나무는 아, 얼른 봐서는 다 비슷합니다. 아, 이 회화나무는 특징이 이렇게 어린 가지는 녹색입니다.
아, 회화나무 모습입니다. 네, 이게 다름나무 꽃인데요. 이게 아직 덜 핀 꽃봉오리입니다. 아, 아카시꽃하고 비슷하죠. 아, 그런데 아카시꽃은 이렇게 늘어지는 데 비해서 어, 이 다름나무 꽃은 이렇게 섭니다. 아, 이 다름나무는 꽃과 잎, 열매, 가지와 줄기, 뿌리를 모두 약재로 씁니다. 아, 꽃은 이렇게 덜 핀 꽃봉오리를 따서 말리고요. 어, 줄기와 가지, 잎 등은 수시로 채취해서 말립니다. 줄기와 뿌리 껍질이 약효가 좋은데요. 줄기와 뿌리의 겉껍질은 긁어버리고 어, 속껍질을 말려서 약재로 이용하는 게 정석이나 아, 나무를 껍질째 편으로 썰어 말려서 그냥 이용하기도 합니다. 네, 이 꽃만 다려 먹어도 어, 거풍 제습의 작용이 있어서 아, 풍습성 사지 관절염을 다스리기 때문에 심한 통증을 가라앉히고 어, 관절을 펴고 접는 것을 자유롭게 해줍니다. 꽃과 열매, 잎 등이 비슷한 효능이 있습니다. 아, 줄기와 뿌리 껍질은 모든 갑상선 질환과 임파선 질환을 다스립니다. 네, 이게 새로 맺힌 다름나무 열매인데요. 아카시나무 콩꼬투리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아, 이 다름나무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아, 갑상선 기능 항진증, 갑상선암, 아, 갑상선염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아, 임파선 부종, 임파선염, 아, 임파선암 등 임파선 질환에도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항암작용이 있어서 갑상선, 임파선암은 물론이고 폐암, 아, 직장암, 자궁암, 혈액암에 쓰이고요. 어, 진통과 항종양, 항궤양, 부인병의 효과가 있어서 자궁의 근종, 물혹, 생리불순, 생리통, 편두통, 신경쇠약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름나무는 독성은 없지만 복용 시의 체질에 따라서 아, 특히 갑상선 질환 등에는 어지럼증 등의 아, 명현 반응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량을 쓰고요. 아, 괜찮으면은 약재를 늘려가는 방식으로 이용을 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호흡 흥분작용과 동맥의 압력이 높아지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아, 고혈압 환자는 복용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름나무 약재를 먹는 동안에는 육류, 아, 특히 돼지, 닭, 녹두, 어, 숙주, 알코올, 커피 등을 삼가야 합니다.
네, 이 다름나무 꽃, 잎, 어, 열매, 줄기, 어, 뿌리 말린 것을 하루에 십이 그램 정도씩 어, 달여서 복용하다가 아, 증상에 따라서 늘려도 되는데요. 하루에 사십 그램까지도 가능합니다. 아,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복용 시에는 관절의 통증이 없어지고, 어, 굴신이 자유로워지며 갑상선, 임파선 질환들도 상태가 좋아집니다. 오늘 제가 확인해 보니까, 어, 인터넷 쇼핑몰에서 아, 이 다름나무를 썰어 편으로 말린 것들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토종 회화나무라고 할 수 있는, 아, 다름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